대통령께서 불철주의 지금 엎어진 물을 다 수습하고, 이렇게 정직한 올바른 정의사회 구현을 참모진과 국무위원들 여러분께 고생이 대단히 많습니다. 저는 미랑에서 온 풍우나 IBM 손기덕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많은 포커스 받았습니다. 예. 저는 다름 아니고, 지금 나라가 옛날 어른들 하시는 말씀이 집안 삶이 잦으면 직구성이 망한다는 그 말도 있듯이, 앞으로 우리가 서로 상생하고 서로 대동단결해야 됩니다. 뭐 동서남북을 떠나서 이래야 국가 경쟁력이 있다. 우리나라 국가 경쟁 제고는 우리나라 내부에 있습니다. 음. 일년에 사회 갈등 비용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2 0 2 3도 기준에서 2,240조가량 됩니다. 비공식 합계면 천조가 넘어요. 국가 경쟁 OECD 국가에서 우리가 내부적으로만 달타면 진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OECD 강에서 발반에 듭니다. 이것부터 우리가 대통령께서 앞으로 단기, 중기, 장기적으로 저, 하여튼 이거를 잘 포용, 수습할 수 있는 그런 정책적 대안을 좀 앞으로 좀 고민해서 좀 네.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사실 참 말하기 어려운데 이 지금 말, 말씀하신 분 지적이 정말로 정확하죠. 근데 우리 사회가 갈등도 심하고, 물론 다, 다른 나라도 비슷비슷하긴 해요. 에, 더 극심한 데도 있고, 또더 심해지고 있는 곳도 있고. 근데 대한민국은 그 와중에도 좀덜한 편이긴 한데, 아, 그래도 지금 그 갈등 비용이 점점 커지고 있죠. 제가 그런 말씀 가끔 드리는데, 대한민국은 이게 종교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불교, 천주교, 뭐, 불교 개신교 많이 많이 있는데 어, 상당한 비중으로 비슷비슷하게 존재할 경우 되게 중, 종교적 갈등 때문에 사회적으로 충돌이 발생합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침통하기도 종교 갈등에 따른 사회 불안은 거의 없는 나라였어요. 물론 최근에 조금 어, 조금 이제 좀 심화되는 특히 예배적인 경우니까 그거는 어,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제일 심각한 건 정치적 갈등이죠. 그렇죠. 물론 저도 책임이 있습니다. 뭐, 어찌 보면 제일 클 수도 있죠. 최고의 책임자니까, 책임이 제일 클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역시 지적하신 대로 우리가 대외 경쟁을 할 때는, 그러니까 집안에서야 뭐, 그럴 수 있는데, 그 대외적 관계에서는 이게 집안 갈등이라고 하는 게 엄청난 손상을 가져오죠. 손실을. 어, 근데 이것도 역시 비슷합니다. 이게 잘하기 경쟁을 하기 위해서 갈등하면 그건 좋아요. 결, 갈등이 있지만, 어, 궁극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빚죠. 근데 잘못하기 경쟁을 하면 이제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누가 더 못하나 보자. 네가더 못하나, 내가 더 못하나. 못하게 하기, 발목 잡기, 어, 음해하기, 막 거짓말. 토론이 불가능한 사회로 하지도 않은 말을한 걸로 만들어가지고 공격하고 막 이래버리면 이 갈등이 격화되죠. 이제 사실 정치 풍도가 제일 큰 원인을 차지할 텐데, 뭐 저부터 노력해서라도 지적하신 부분을 최소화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 문제도 제가 책임을 회피하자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결국 국민이 하는 겁니다. 결국. 그 자리에 누구를 갖다 놓을 거냐는 국민이 판단하거든요. 국민이 결정한다. 다 함께 책임져가면서 정말 이 문제는 어떻게든지 좀 완화하면 좋겠어요. 특히 외교 문제나 대외관계에서는 싸우는 만큼 손해가 발생합니다. 이게 소위 레버리지 효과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대외관계에서 국가 간에 뭔가 이해관계를 놓고 다툴 때 집안에서 막 이렇게 저쪽 편 들어버리면 확 균형이 무너져버려요. 그러면 엄청난 걸 잃게 되죠. 그런 점도 여러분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